Every time. them.

으지른다. 으지른다. 년지른다지른지른다 으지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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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으지른다. 으지다다 양보 와 진짜 와소라로저이상다 붙여난거 봐라 소로다 붙여난거 봐 아까, 보이나? 응. 와소라도 있다 와, 대박, 뿔소라스 엄청 많다. 와, 여기 차마주치면노 엄마, 뿔소라스. 와, 여기 밑에 돌 많다. 진짜 뭐 있겠는데. 뿔소라스 있겠네요. 맛집. 맛집. 좋아야 맛집. 제주도 맞지? 안에 우도 안에 비양도 비양도 승마도 있고. 이도야 맞지? 근력인 타고 갈? 엔진 차마 근로. 아 비양도까지 자전거 타고 들어 오셨네. 저기 봉수대 저기 위에서 많이 하시잖아 캠핑. 아 사진 인증샷. 인증샷을 많이 아, 찍어서요. 미... 저기네 백패커다. 백패킹의 성지. 아 저기 자동차가 어. 있어요, 많아요. 큰텐트도 보이긴 하네요. 여기가 이제 화장실. 나 화장실 배고... 먼저 좀 갔다가 나야겠다. 음... 야야 문어 많겠는데? 화장실. Uh -huh. People feel like the light has just come. We must never stop the way, yeah. Birds chirping and I hear my name. Grasping into life. Oh. Life is happy but it's so insane. We must merely make a start. Savannah, I'm coming. home Savannah. We'll never be alone? Savannah. The beauty of the world, Savannah. Let's all take a walk, Savannah. Have just begun. We will always take a step. to that now 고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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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고는 그거 먹을게요. 음이 먹고 앞에 여기 뭐, 여기 술쟁이 뭐지 이름이 아까 적혀 있던데 하고 수건이 아 6시 지나면 엄청 한가하다 던데 여기서 응. 들어가면 응. 찍겠다. 응. 오씨, 응. 오이 나이스, 아저씨. 어 여기 올레길 도장 찾았다 얘들아 올레길 도장 자전거 타고 여기 여기 올레길 도장. 올레길 도장 아, 한 바퀴 아니야. 타고 왔네. 아니 어, 지금, 아니야, 지금 뭐, 말고 나도 아, 예. 자전거 타고 자전거 타러 올 예. 거잖아. 지금 솔직히 타지도 않는데 그냥 찍으면 어떡하냐? 여기 비양도 나오자마자 바로 우측편에 있는 해수욕장입니다. 근데 물이 에메랄드빛은 아니네. 이 바다마다 좀 틀리긴 틀리네 어째. 여기 세워버리고 그냥. 오늘 가까운 애용처 놀지마. 아, 여기 세워버리고. 어, 내일은 또 다른데서 놀고. 어, 잠깐만, 나 최대한 끝에 가서 세우자. 네. 난 화장실이 후에 예, 제일 옆에 있다. 기대해야겠다. 오케이. 저기가 저기서 왔습니다. 저기가 비양도입니다. 비양도. 얘들아 엄마 도와드려야지. 아, 꺾여있어. 그걸 그거, 어. 어. 들어오고 있다, 들어오고 있다. 어. 저기, 저쪽이 이제 비양도고요. 비양도에서 나와서 좌측으로. 한 차로는 한 3분 정도만 오면 됩니다. 3분, 5분. 하고, 수동, 해수욕장입니다. 저기 이제 저희 가족도 있네요. 쭉이 어디냐면, 그러니까 비양도 있어도 나오면 이렇게 전부, 이렇게 뭐 고수집도 있고, 먹는 집도 있고, 편의점도 있고, 이렇거든요. 그래서 뭐큰 걱정은 없어요. 여기 보면 편의점. 세븐일레븐도 있고요. 안에 하나로마트도 있다 하더라고요. 나중에는 거기 이제 내일이나 한번 갈것 같은데 오늘은 오늘 밥을 해 먹으려고 했는데 텐트 또 오랜만에 텐트 치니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밥을 그냥 사 먹고 내일 이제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도 이제 들어가서 놀아보겠습니다. 이제 핸드폰 놔두고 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하고 수동 해수욕장은 이렇게 간단하게 주변 이렇다는 거 알려드리고 이제 저도 이제 들어가서 놀다 오겠습니다. 보통 이 시간에는 식당들이 이제 사람 관광객들이 빠져나가서 시점들이 대부분 문을 닫고 이제 뭐 점심 특선이라든지 이런 음식들은 이제 지금 끝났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밥집이 마땅히 없어가지고 여기 보니까 지 전부 보면은 뭐 햄버거, 국수 이런 거 위주인데 여기 보면 썬더치킨 있는데 치킨에다가 오뎅탕 하나 시켜가지고 지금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놀람> 어떻게 지어도 돼? 헬! 허니버터님, 어떻게 할지 치즈 가루 뿌려져 있는 거 너희들이 좋아하는 걸 시켰다. 왜맛있타그 캐티미치는 다이지 먹어. 음. 이것은 아기 아기 치킨입니다. 아, 아기 아기 뭘로, 치킨. 뭘로 먹을래, 그걸로 만천 구백 원짜리. 케찹, 이거는 머스타드. 음 응. 찍어 먹어. 응. 응. 진짜로 맛있게 먹네. 이게 이제 보수대입니다, 보수대. 계단이 안보여서 지금 이 앞에 보이는 불빛들은 저기서부터 저까지는 우도미도 우도 제주도 본섬은 그 뒤쪽으로 돼 있어요. 뒤쪽으로. 저기 한라산 보이네요. 한라산 보이고 그 뒤쪽으로 본섬이고 앞쪽에는 다 우도고, 우도에서 이제 동쪽으로 작게 튀어나오는데, 여기가 지금 비양도입니다. 비양도. 여기 보시면 이 백패커들. 아 분위기 진짜 좋네요. 자, 이게 있고, 이렇게 비양도는 엄청 작아요. 지금 백패커 분들만 몇번 오실 수 있을 정도로 괜찮거든요. 자, 근데 이제 잔디밭으로 돼 있어서 이제 백패킹이나 텐트 치기 좋은데 바람이 엄청 심합니다. 그거 잘 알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다 이제 백패킹 텐트인데 이제 간혹 그냥 어떻게 피 텐트를 해야 되나? 가족 단위 텐트도 보이거든요. 그 중에 저 앞에 보이는 거. 불빛이 제일 센 거. 저희 텐트입니다. 영상이 몇번 나왔거든요. 그, 이와치작이랑 쇼베스 팁을 이제 세트인데, 이렇게 보니까 나름 좀, 멀리서 보니까 백패킹 텐트랑 비슷하네요.